식당에서 면치기 하면 식사예절 없는 거야?
내가 면치기 싫다는 말 옛날부터 하지 않았나? 근데 뭐 어느 정도 소리는 어쩔 수 없지. 조금 나는 거는 이런 거 있잖아. 이 정도도 괜찮다. 어 그래? 안 괜찮은 선까지 가보자. 아 여기는 이 정도 문제? 아 젓가락으로 건지려는 의도가 중요하다. 아 그러면은 약간 이거는? 이거는 소리는 안 나잖아.
바로 대가리 잡아서 접시에 박아버리지.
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?
아 우리 세발동 믿고.
없어.
아우 애견남 진짜. <laughs> 그러니까 무슨 느낌이냐면 이런 거임. 나 앞으로 너네 안 놀 거야. 근데 얘들아 이거 내가 장난으로 한 말인 거야. 이런 느낌인 거야.
아 지랄. 아 개년이.
이러고 단톡방에 온 거야. 얘들아 얘들아 내가 너네랑 이거 사도 세발동 한다고 말을 했는데 얘들아 이거 농담인 거 알지? 오해는 하지 마라 얘들아. 이런 느낌.
아 저렇게까지는 안 했어. 아이씨. 아 무슨 과장을.
너불아.
애들아 애들아 안녕.
너불아 너 테토남 티셔츠 찢어버려라 그냥. <laughs> 그거 찢어서 버려라.
무슨 일 있었어? 무슨 일 있었어?
아 너불아 나은님이 이미 얘기했어. <laughs> 아니 난 지켜주고 싶었는데.
얘기를 했어? 난 얘들아 그 얘기하면 어떻게 부끄럽잖아.
<laughs> 아니 지켜주고 싶었는데.
아니 너불님이 옛날부터 진짜 애견남이라는 거임. 혹시 내가 오늘 한 말 좀.
진짜 너 테토남 티셔츠 그냥 찢어버려라. <laughs> 진짜 찢어서 갖다 버려 그냥.
아 열받네 진짜. 아 근데 저렇게까지는 얘기를 안 했어. 저렇게까지는 얘기를 안 하고. 아 몰라 씨발.
오늘 합방이 그래. 오늘 까먹고 있었어.
근데 진짜 나랑 똑같다. 나도 적어놨는데 나를 못 믿어.
<laughs> 그것마저 또 애견이야.
아, 그걸 적었던 기억이 없으니까 나를 잘 못 믿어.
그럼 까먹었으니까 너 자신한테 사과해.
미안해.
<laughs> 그리고 못 믿는 것도 사과해.
미안해 못 믿어서 미안해. 아 지랄이네 이거 약간. 아 이거 근데 좀 박제가 세게 됐는데? 아 조회수 안 나왔으면 좋겠다. 똘보 꼬시는 곰파. 예?
한다고 씨발.
그 몸이 약한 여자를 좋아한다고요?
일찍 죽으니까.
곰파님이 갑자기 그렇게
몸 약하고 돈 많은데.
<laughs> 몸 약하고 돈 많아. 와 너무 파멸적인데. 어 뭐야? 어차피 화면은 뭐 안 나왔어. 아이 씨발 HDCP C8.  <laughs> 모밀 먹어야지.
아니, 난 카츠랑 먹는 거는 별로. 왜냐면 모밀은 내가 볼 때 그냥 모밀 자체가 메인인데 카츠를 곁들이는 순간 모밀이 서브가 돼버린다는 게 마음에 안 든다니까. 나 냉모밀, 온모밀 둘 다 좋아해. 나 일본 가서 온모밀 먹었어. 애들이 막 극혐하는 거야. 어? 막 이래. 모밀은 on인데 원래 온모밀이 진짠데, 그죠? 이 퍼킹 코리안들이 미쳐가지고 일본 음식 먹으면서 지들 근본을 나한테 들먹이는 거 아니야. 온모밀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다고? 근데 한국에선 잘 안 팔긴 해. 여기 맛있겠네. 냉소바 돈카츠 세트 있네. 이거 먹어야겠다. 가라아게요? 제가 재벌이 아니라서 한 끼에 3만원은 못 해오겠네요. 25,000원으로 만족하겠습니다. 근데 한 끼에 25,000원도 내가 볼 때 준 재벌급이야 진짜로. 맞잖아. 말이 안 돼. 이재용임? <laughs> 아니, 그건 너무 가셨지. 10,000원만 넘어가도 손 떨려. 그니까. 아, 이럴 거면 가라아게 시켰지!
아, 나 죽었어.
저.
다 죽었지?
아니, 데바데를 하면서 이렇게 무서워한다고? 아, 이거 공포게임이 아니라 데바데잖아요.
귀신이 약하시네.
와, 이거 내가 사이코패스인가? 아, 나는 왜 울지란 생각이 먼저 들지? 아, 좀 그쳤으면 좋겠네 라는 생각을 먼저 했습니다. 아, 왜 울지? 아, 이때쯤 그쳤으면 좋겠다. <laughs> 왜냐면 이게 <laughs> 나 사이코패스인가 봐. 저게 육수 우리는 법이라고? 아니야, 합방엔 육수 우리면 안 돼. 넌 우렸잖아. 내가? 내가 합방 때 무슨 육수를 우려? 합방 씨발 광대 그 자체인데. 너미너는 개새끼야. 웃기려고 한 거지. 그게 씨발 뭔 육수야. 개새끼가 뭔 개소리 짓거리고 있어. 씨발 웃기려고 존엄성 다 버린 거지. 그게 무슨 씨. 웃기려고 존엄성을 버리지 마!
나는 그걸로 우려지긴 했어.
우린 그거를 육수라고 하지 않아. 저런 거에 우려진 걸 육수라고 하는 거지.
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
Oh my God! <laughs> 빵댕이 보소. <laughs> 빵댕이 보소는 개새끼. 이게 육수 우리는 게 아니면 뭐임? 저게 어떻게 육수 우리는 거야? 육수가 떨어지면 떨어졌지. 후딱 먹고 총능학 가야 되겠죠 아무래도. 근데 이 집 좀 너무하다. 아니 그러니까 이게 세트 메뉴인데 보통 1인을 위해서 이거 하나에다가 같이 조금 있는 그런 세트를 팔잖아. 근데 아예 그냥 이렇게 1인분 1인분 이런 세트밖에 없더라고. 다 못 먹는데 보통 모밀을 0.5인분을 준다고? 아이 그건 돈가스집이죠. 이건 여긴 모밀집인데 반대여야죠. 모밀도 엄연히 메인 메뉴예요. 예. 야, 근데 아니, 비주얼 좋은데? 아참 님들, 그리고 돈가스 같이 이렇게 잘라 먹는 거 먹을 때 있잖아요. 이게 포크라고 쳐? 왼쪽을 집어. 그 다음에 잘라. 그럼 그대로 이걸 들고 먹는 게 예의인 거 암? 예의랄까? 예의가 아니라 기본이라고 해야 되나? 예의도 맞을 수도 있겠다. 아, 잘라놓고 먹는 거 상관없어. 뭐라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자르고 이걸 이렇게 가서 먹는 멍청한 인간들이 있더라고. 그러니까 큰 부분을 잡고 오른쪽을 자른 다음에 이걸 다시 일로 가서 찍고 이렇게 먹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 그러니까 뭐 예절 뭐 그런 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효율을 얘기하는 거야. 효율.
어머! 제대로 모밀인가 본데? 밀가루 많이 안 섞였나 본데? 이실여.
형 식당에서 면치기 하면 식사예절 없는 거야?
아니, 난 그렇게 생각해. 앞에 사람이 있냐 없냐. 내가 면치기 싫다는 말 옛날부터 하지 않았나? 그 정재형님 그 짤 전부터? 근데 진짜 그 짤 진짜 레전드긴 했어. 진짜 무슨 천민들 밥 먹는 거 보고 놀란 양반집 자제 같았음 진짜. 근데 뭐 어느 정도 소리는 어쩔 수 없지. 조금 나는 거는 그러니까 오히려 그 이후로 너무 너무 과하게 소리를 안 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조금은 누구나 다 이해를 하지. 이런 거 있잖아. 이 정도도 괜찮다. 어 그래? 안 괜찮은 선까지 가보자. 이 정도도 괜찮다. 아 그래? 연설하네. <laughs> 아 여기는 이 정도 문제? 그러면은 괜찮은 선은 이제 이 정도 선까지다. 이 정도? 이게 마지노선? 아 젓가락으로 건드리는 의도가 중요하다. 아 그러면은 약간 이거는? 이거는 소리는 안 나잖아. 아 더 싫다고?
바로 대가리 잡아서 접시에 박아버리지.
<laughs> 혼자 처먹어 이 개새끼야. 난 싫어! 싫다고! 전 싫어요! 그래 싫다고 못하는 세상이잖아! <laughs> 그만해봐! 진짜 정이 뚝 떨어지더라 그냥. 돈가스? 그냥 먹을만해요. 망치로 안 두들긴 경양식이야. 살짝 뻑뻑해 솔직히. 근데 다행인 건 익힘 정도가 좋아. 살짝 핑크빛 도는 거 보임? 돈가스 너무 바짝 익히면 진짜 개 맛대가리 없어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하얀 돈가스. 오늘은 편하게 드시네요. 그러게 오늘 좀 편하네요. 다행히도.
먹지마 되면 먹지마.
<laughs> 야 내가 진짜 방금 내 캠을 보면서 느꼈는데 나 진짜 존나 특이하게 살긴 한다. 방금 내가 내 캠을 딱 봤는데 다른 사람들이 얘가 30살 남자다 라고 하면 이걸 어떻게 바라볼까? 머리는 무슨 씨발 중2병 걸린 새끼 마냥 존나게 기르고 귀걸이하고 안경을 동그란 걸 쓰고 돈가스를 쩝쩝거리면서 처먹고 있네. 머리 좀 잘라야겠다.
나이값 좀 해야지. 좀 심했네. <laughs> 방금 깨달은 거 있음. 이제 귀여운 척하는 젓가락질 알아요? 이거? 이거 약간 귀척임 인정? 약간 이렇게 드는 거. 뭔 말할? 그러니까 보통은 젓가락질 제대로 하면 이렇게 잡잖아. 그죠? 근데 이거 약간 이렇게 해서 약간 이렇게 집게 되는? 뭔가 약간 이렇게 되는? 난 평생 젓가락 이렇게 집을 일 없을 것 같은데? 왜냐면 난 이거 엄마한테 뺨 맞으면서 배운 거라. 심지어 그때 당시는 있잖아요. 부모님들끼리도 친하고 이래가지고 우리 엄마인데 내 친구도 같이 맞으면서 배웠어. 우리 엄마한테. <laughs> 그땐 그랬어요. 우리 어릴 때는 그런 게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었어. 지금이었으면 난리 나지. 근데 그때는 진짜 그런 게 아무것도 아니었어. 친구네 엄마 아빠한테도 맞고 이랬어. 잘못하면. 나는 친구네 집 놀러 가면 진짜 항상 친구네 부모님이 좋아하셨어. 어릴 때부터 존나 맞아가지고 예의가 너무 발라가지고 놀러 가서 화장실 좀 써도 될까요? <laughs> 물어보고 <laughs> 친구가 냉장고에서 뭘 가져오라 그러면 저 이거 좀 가져오라는데 냉장고 좀 열어봐도 될까요? <laughs> 잘 먹고 갑니다. 개꿀. 이거 하나 남을 때 기분 개 좋아. 쟁이요. 사람 사는 거 다 똑같아. 난 너무 돼지처럼 많이 먹었나 하고 현타 온다고? 돈 없으면 그렇게 많이 시켜 먹지도 못해. 자부심을 가져. 그러고 관리하면 되지. 관리 실패했다? 그럼 그때부터 <laughs> 부끄러워하는데 나처럼. <laughs>